아 와. 꺼야 되는데 못 꺼겠어 버튼. 아니 갑자기 아스날이 이적이 됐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아니 감사합니다. 갑자기 내가 아스날에 가게 됐다고 아니 아스날에 진짜 가게 돼버렸어 와나 이제 그럼 웨질 패스 받는 거야 이제 드디어 이제 드디어 드디어 이제 웨질 패스 받는 거야 와우 와우 주전 밀어버리자 오바미, 오바미형 밀어버리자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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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렸는데 방금. 이정여창 할까? 경기를 못 뛰는데? 왜 경기를 안 뛰게 되냐? 아니, 벤치도 아니고 리저브야, 리저브. 그냥 명단에도 없다고. 아, 벤치면 또 경기 봐야 되잖아, 또. 아. 한복 누구야 이 새끼고. 아니 이게 더 힘들어. 아니 벤치에서 경기를 내보내줄지 안 내보내줄지 그냥 앉아 있는 게더 힘들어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게 지금 그냥 보, 보고 있어야지. 90분 동안 아, 경기를 뛰고 싶다고 같이 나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돈크가 필요해 보이는데. 돈크가 필요해 보이는데. 80분에 화면 돌려야겠다. 슬슬, 슬슬 교체 해줄 때도 된것 같은데. 한번 보통 영입을 한거면은 50% 하지 않나? 경기에서 떡골 <목소리> <덕골>. 아. <목소리> 경기 출전을 못하는데 선발 한번만 줘라 XX들 <목소리> <목소리> 진짜 컵! 컵이다 컵컵 컵! 주전 선수들 많이 좀 힘든, 힘든 상태야 지금 이제 주전들 이제 로테이션 좀 해야 돼 로테이션 좀 해야 돼 해야 돼! 야! 시즌 끝나겠다 시즌 끝나겠어 아 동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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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를 뛰어야 되는데 동구야. 이거, 이거 벤치야? 뭘 고고해? 뭘 고고해보자야. 보나마나 절대 교체 안 해주는데. 안 해줘요 이거. 이게 보니까 그게 없네. 아까 몇 게임을 봤는데 이거 부상 당하는 거 한번 노려볼까? 이업비이업비 부상 당해야 돼. 외질, 램지. 이번에 이제 넣어줄 것 같지 않아요, 그죠? 아니 이번에 넣어줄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이번에 내가 봤을 때 넣어줄 것 같아. 됐다, 씨. 됐다. 친정팀이다 감독님, 감독님, 한 번만 넣어주세요, 감독님. 후반대야 넣겠지? 진짜, 진짜, 세월은 많이 지났지만, 우리 그 박주영 선수님, 예? 우리 아스날 가셨을 때, 경기 못 나온다고 얼마나 사람들이 막, 예? 놀리고, 조리돌림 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죠? 정말 마음고생 진짜 많이 하셨을 텐데, 제가 진짜 간접적으로, 정말 제가 지금 체험을 한번 해봅니다. 경기에 뛰는 게 이렇게 소중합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경기에 뛰는 게 이렇게 소중해요. 진짜. 한 경기, 한 경기, 여러분들 소중함을 진짜. 이씨, 발 벤치, 벤치 이거 교체해주지도 못해줄지도 모르는데 이거 쳐다보고 앉았다, 앉았는 게 참, 진짜, 참. 아, 이거 교체해주지도 않을 것 같은데 계속 쳐다보고 있게 되네. 진짜 벤치, 진짜 벤치에 있는 모든 스포츠 선수 여러분들 정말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정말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힘내십시오. 정말 너무 경기에 뛰고 싶 너무 너무 하고 싶습니다. 게임을 너무 하고 싶습니다. 감독님 감독님 게임을 하고 싶습니다. 동크 돈크 게임 하고 싶습니다. 동크 어서 주스이빼주스이빼주스이 빼, 빼, 빼자. 주스이 빼세요. 감독님. 주스이오바메야 교체 카드 남았잖아. 아직 안 썼지. 안 썼지. 교체 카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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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이거를 영입을 했는데 한 시즌 동안 한 번도 안쓸 수도 있어요? 그럴 수가 있다고? 건너뛰기 안 했어? 거의 다 봤어? 나 거의 다 웬만하면 동팡조우도 50경기 중에 두경기 출전했다고? 전부 다싹 가능 감독님 저 전부 다싹 가능합니다 진짜 열심히 할게요 진짜로 골키퍼까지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진짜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음. 벤치가 더 힘들어 진짜로 아니 진짜 이거 무슨 느낌인지 알아? 벤치로 한 다음에 게임 보고 있거든요. 8 0분쯤 이제 교체를 해. 교체를 하는데, 저 빨간색 교체를 하는데, 그 이름에 내 이름이 없잖아? 그러면 진짜 가슴이 무너, 무너져 내린다니까? 벤치로 안 쓰는 게더 힘들어. 그냥 리저브가 더 나, 차라리. 그 교체하는데 내 이름이 없으면 진짜 그게 더 힘들다니까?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 진짜로. 동크야. 동크야, 우리 좀더큰 선수가 돼서 반드시 아스날한테 복수하자, 진짜로. 알겠지, 돈크야돈크야 알겠지. 저 빨간 유니폼 불태워 불태워 버리자. 쓰지도 않을 거면서 사 와가지고 시즌 끝났는데, 아, 존나 짜증 난다 진짜로. 아, 시즌 아 시즌 끝났어. 아, 아 됐다 이적 기간 시작했어. 무조건 탈출해야 돼. 일단 제안은 안 왔거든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카디프 강등 당했어. 아 이거 요청해야 될것 같은데 내가 요청이 안 왔어. 일단 일정지는 해볼까? 일단 잠깐만. 혹시나 해가지고. 일정이 언제까지야? 이적 시간이 언제까지야? 7월 1일부터 보자. 7월 1일부터 8월 30일까지. 길다, 길다, 길다. 긴데? 요청을 할까? 하는 게 낫겠죠, 여러분들. 그죠? 아니, 이적을 해야 돼. 경기를 뛰어야 된다니까? 지금 18살이야, 나. 지금 경기, 경기 감각을 올려야 된다고. 내가 주전을 할수 있는 대로 가야 돼, 지금. 지금, 지금 경기 안 뛰면은 선수 생활 지금. 앞날에 지금 좌지우지 한다고 지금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어디 지금 일단 일단 눈높이를 좀 낮춰야 돼 내가 주전을 갈수 있는데로 가야 돼 지금 잉글랜드 리그 중에서 하이콘으로 가자 어때요 별로 별... 근데 이거 뭐 어떻게 이뤄될지 모르겠네 눈높이를 낮춰라고 유켓을 독일로 가라고 분데스리가 갈까 분데스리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분데스리가 어디 있노? 아 이거 이거 그 패치 그거 안 돼가지고 알아보기가 힘든데 이거 아시는 분 계세요? 위닝에 분데수 없어요? 아이피엘 가자, 그럼 아이피엘 갈래, 이피엘 가서 아스나한테 복수를 하자. 여기서 약간 약팀 어디, 뭐야? 레스터 시티? 레스터 시티 가자. 어때요? 레스터 못 간다고? 아 레스터 바디 있어가지고. 웨인 루니도 여기 있네. 루니가 마지막에 뉴캐슬 아니었어요? 레스터였어요? 여기 왜 웨인 루니가 있어? 여기가 뉴캐슬이야 그러면? 아닌데? 재미바디 있는데? 아, 에버튼이었어? 아, 아, 에버튼이었다. 맞다, 맞다, 맞다. 근데 여기 웨일룬이왜 있어? 아, 이적했나보네. 여기 어디야? 여기 뭐야? 뉴캐슬이 어디야, 지금? 아 알려줘, 나한테. 뉴캐슬 요청해, 요청해야겠다. 아, 포지션 SS 있는 데로 가야 된다고? 오케이. 알았어, 확인했어. 여기 가자. 여기 가자, 여기 가자, 여기 가자. 아, 됐다, 여기 맨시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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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씨, SS 보이길래. SS만 봤어요. 어, 여기가 뉴캐슬이야? 여기, 여기? 기성룡 있다고? 기성용이 어딨어요, 여기? 아, 여기있네 아, 중간에 있네. 오오 성룡이 형! 아, 왜? 아, 왜? 아. 저거 FW가 낮은 데로 가야 돼요. FW가 낮은 데로 SS가 없잖아. 여기 뭐야? 여기, 너, 여긴 어디야? 아. 축구 인생. 참 힘드네. 현자 타임 오지게 오네. 병구형 팀이라고? 아, 스토브 시티 됐다. 됐어. 이제 나이 팀은 스토크시티야 가자 아스날 타도 아스날 가자 연봉 얼마야 3년 계약 110만 90불 119만 여기 지금 누구야 피터 크라우치 있는데 김 패스 아 약간 역습하고 김 패스 위주로 하네 여기 아니 여기서 여기서 한두시즌 뛰면 돼 그래가지고 올려가지고 뭐냐 강팀 가야 돼 스탯을 올리면 돼 혹시 아나. 스토크 시티에서 득점하면 될지, 이 피해 여러분들 너무 과로. 과르... 스토크 시티 갔다고 지금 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한국인이 스토크 시티 가서 뛰면 잘하는 거죠. 예? 손흥민 선수 때문에 지금 에? 눈높이만 높아져 가지고. <laughs> 보니까. 이제 국대 경기도 뛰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진짜 응고의 시간 그냥 탁 견디고 하니까 진짜 국대 한번 이렇게 또 제가 뽑혀보네요 진짜로 동크야 진짜 가자 국대에서 활약하면은 진짜 더 그것도 더 높아져 진짜로 더 좋은 팀갈수 있어 국대에서 잘하면 오케이 봐봐 감독 신뢰도가 52% 잖아 아까 아스날에서 20%였다고 아까 아까 아스날에서 20%였어 52%면은 거의 웬만하면 주전이야 진짜로 웬만하면 주전이야 웬만하면 바로 투입할 수 있다고 이정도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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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벤치 감독님 아 감독님 언제 씁니까 아. 아 이거 자꾸 느낌이 안 좋습니다 감독님 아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인데 이거 이거는 벤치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모르니까 제발 제발 선발 제발 선발 어 뭐야 아이씨 여기도 벤치인데 아 아니 국대경기도 벤치야 아니 그러면 왜 부르는거야 벤치에 넣을거면 시즌중인데 에? 아니 시즌중이잖아 2대0으로 이겼네 어차피 이거 못나와 2대5로 이긴 게임인데 이건 어차피 못나온 게임이었어 내가 벤치.. 내가 저걸 봤었어도 제발 아 선발 한번 좀 내보내줘 주... <목소리나> 감사합니다 감독님 진짜 이번주에 잘 보겠습니다 감독님 감사합니다 아 화장실 아, 좀갔다올게 여러분들 물 마시고 손 씻고 제대로 한번 선발 경기 한번